<laughs> 열을 가해서. 야, 이건 안 빠져.
빠져 안 빠져?
안 빠져.
안 빠져. 그러면 저걸로 하면 또 빠져요?
저걸로 하면 안 빠는 거 없어요. <laughs> 갈아버려.
안 빠지는 게 아니고 갈아버리는 거야?
다 갈아버려.
<laughs> 알았어.
<laughs> 쇠를 주세요.
하지마, 하지마. 안 빠져서 용수. 경력이 얼마나 되시나요? 경력이
10년하고 몇 개월 됐죠.
10년?
<laughs>
오케이. 10년이 그럼 10년, 10주년 넘었네.
제가 그립을 예스퍼터 총판을 했었어요. 네, 그때 그립을 10,000개를 간 것 같아요.
아, 10,000개. 그러면서 늘었어요? 오케이, 인정. 안녕하세요, 킹라바입니다. 오늘 시간은 퍼터 샤프트 리뷰를 해드리려고 합니다. 킹라바가 퍼터가 잘 안 돼가지고 여러가지 새로운 제품들도 많이 찾고 하다 보니까 이제 알게 된 샤프트 부분이에요. 패더슨이라고 하는 회사에서 나온 샤프트인데요. 장타 드라이버로 샤프트로 유명하고요. 그 다음에 역시 그라파이트로 아이언 샤프트까지 다 존재하는 그런 곳입니다. 근데 거기서 이제 퍼터 샤프트를 새로 출시해가지고 아마 여러분들도 처음 보실 거고, 이런 구조는 정말 좀 깜짝 놀라실 분도 있으실 것 같아요. 점점 두꺼워지고요. 따로 그립 장착 안 하고 그냥 이대로입니다. 지금 이대로 그냥 끼기만 한 거예요. 그리고 그립이 따로 없어요. 그리고 여기만 표면 처리를 좀 달리 해가지고 약간 좀 거칠게 표면 처리를 한 거죠. 그래서 미끄러지지 않게끔 잡을 수는 있게 돼 있습니다. 정말 그렇다고? 그러면 이제 그립을 장착 안 하면 이대로 치라고 하는데 딱딱합니다. 이 부분은 역시나 이 부분의 딱딱함처럼 이 부분도 역시나 딱딱함은 그대로 가지고 있어서 쿠션감은 제로이고요. 얻을 수 있는 것도 있고 역시나 이질감이 있는 부분도 있을 수 있어요. 두 가지 되게 좀 독특한 특징이 있는데, 사용자 배려라고 얘기하면 이제 제로라고 보시면 돼요. 어떤 부분이냐면은 편편한 면이 없어요. 그래서 그냥 초보자가 이렇게 잡기에는 초보자를 위한 건 아닌 것 같아요. 왜냐면 그냥 초보자가 잡기에는 어디가 이렇게 좀 정렬이 맞게 잡았는지 알기가 조금 어려워요. 그러면 잡을 때 조금 더 헤드에 내가 퍼터 헤드에 잡는 거에 조금 더 신경을 써야 될 수가 있겠죠. 그런 부분이 하나 있고요. 또 하나는 충격 흡수, 왜 그립으로 인해서 아주 약간이라도 충격 흡수가 되잖아요. 근데 그런 부분이 없다 보니까 전달되는 그 피드백이 되게 좀 명확하고 명백하고 좀 너무 노골적이라고 해야 되나 이런 얘기가 있고, 거꾸로 보면은 내가 잘못 좀 제대로 맞추지 못했을 때 전달되는 느낌이 너무 강해요. 그래서 처음 잡았을 때는 몇 차례 연습을 해봤는데 처음 쳤을 때는 좀 깜짝 놀랄 정도였어요. 오, 되게 빗맞은 줄 알고. 근데 그 정도는 아니더라고요. 그럼 거꾸로 보면은 제가 평소에 일상에서 중앙을 잘 맞추다가 간혹 가다가 바깥쪽을 맞추는 실수를 하고 있는 걸 알거든요. 근데 그게 약간은 좀 명백하지가 않았는데 이걸 잡으면은 아, 내가 이랬구나 할 정도로 되게 좀 확 노골적으로 알게 돼가지고 조금은 좀 창피한 느낌? 근데 그 부분은 사실 혼자만 아는 거예요. 왜냐면 터치감은 나만 알 수 있는 거니까. 그리고 또 하나가 이제 소리의 울림도 조금 다른 편입니다. 왜냐면 원통형으로 점점 점점 크니까 그 울리는 소리나 혹은 그 소리까지 표현 안 되더라도 울리는 진동이 커가지고 진폭이나 이런 것들이 커가지고 좀 크게 와닿더라고요. 그리고 간단히 이제 헤드 얘기를 해드리면은 어느 날 빅보이가 골동품 상점에서 이 모델을 이제 구해왔죠. 그랬는데 이거를 그래 하고 이제 봤는데 깜짝 놀랐어요. 왜냐면 이걸 가지고 퍼팅을 했는데 제가 제일 걱정했던 그 착시가 아예 없어지더라고요. 아예까지는 아닌데 굉장히 많이 개선됐어요. 그게 뭐냐면은 약간 왼쪽을 봐야 될 때 그 좀 이제 잘 안 맞는 부분이 있었는데, 그래가지고 그래서 연습을 했는데 왜 그런가 하고 봤더니 확실히 저한테는 이제 도움이 되는 헤드였거든요. 봤더니 일반 헤드보다 이렇게 보이시죠? 왜냐면은 페이스가 길어요. 그래가지고 아, 뒤로 정렬선이 긴 거보다 페이스가 긴 게 나한테는 제 눈에는 도움이 되는구나 하고 빅보이 쫄았는데 빅보이가 안 줘가지고 <laughs> 구했습니다. <laughs> 똑같은 헤드를. 핑 PAL 숫자 4고요. 되게 옛날 모델이라 가지고 금액은 문제가 안 됐는데 잘 없더라고요 이게. 근데 어렵게 구해가지고 여기다 장착을 했습니다. 그리고 이 헤드는 사실 지금 제가 쓰고 있는 퍼터 헤드들보다는 훨씬 가벼운 편이라 가지고 역시 거리감 연습에는 도움되는데 지금의 제 거리감과는 조금 다른 부분은 있어요.
이제 헤드 얘기로 조금 길어졌는데 그런 헤드를 제 취향에 의해서 장착을 했고요. 그 다음에 아까 얘기해드린 대로 그런 특징이 잘 어떻게 나는지, 그리고 마이크로 조금은 부족하겠지만, 제가 마이크를 아래쪽에다 뒀거든요. 조금 부족하겠지만 그 터치 타감이나 아니 터치 소리죠. 사운드를 조금 여러분도 같이 들어보셨으면 해요. 스크린상 10m 설정이고요. 4.1볼 스피드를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. 잘 맞은 것 같아요. 근데 조금 세게 들어갔네요. 지금은 사실 정타가 좀 난 편이고요. 약간 왼쪽. 이런 게 있어요. 딱 치자마자 알게 되거든요. 그러니까 마이너스 1.3도 지금 왼쪽으로 갔거든요. 근데 치면서 그런 피드백이라고 하죠. 치는 순간 이제 손에 전달되는 느낌이 있으니까 그걸로 인해서 좀 알 수 있는 것 같아요. 다시 똑바로 간 것 같아요. 제가 틀렸네요. 마이너스 1도 나왔네요. 똑같이. 똑바로 간 것 같았는데 제가 이제 그런 감이 많이 둔한 걸 수도 있어서 이렇게 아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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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극도로 예민한 퍼터가 필요할 수도 있는 것 같아요. 약해. 3.97인데 그렇게 많이 약하지 않아도 되게 약한 게 크게 좀 느껴지는 이런 느낌? 많이 못하진 않았네요. 방금. 하나만 더 쳐볼 건데 요번에는 혹시 전달될지 모르겠지만 약간 바깥쪽에 맞춰가지고 그 빗 맞았을 때의 상황을 좀 보여드릴게요. 이렇게 하면 빗 맞고 좀 세게 들어갔고요. 제가 빗 맞힐 거라는 생각이 좀 세게 친 것도 있는데 뒤틀리는 것도 그렇고요. 왜냐하면 충격 흡수가 이제 고무나 이런 그립 재질이 없으니까 이게 굉장히 빠르고 전달되는 울림도 상당히 다르게 와가지고 확실히 이게 빗 맞았구나 이런 것들을 알 수 있는 그런 이제 되게 독특한 퍼터고요. 이 자체가 지금 실전에 그렇게 도움된, 당장에 왜 용품을 새로 딱 사자마자 도움된다라고는 안 보고요. 이거는 반대의 성향을 가지고 있는 것 같아요. 아주 아주 예민하거나 좀 독특한 부분을 가지고 있으니까 연습을 많이 해야 되고요. 어찌 보면 좀 선수분들께는, 시합을 뛰는 선수분들께는 조금 도움이 될 법도 한 부분이 있습니다. 그리고 일반적으로 왜 장비를 탁 사면 이거 되게 좋아요 이런 부분이 아닌 반대 성향을 가지고 있는 샤프트예요. 인내심을 가지고 <laughs> 연습을 정렬 연습도 하고 중앙에 잘 맞추는 연습도 하고, 왜냐면 맞았을 때와 안 맞았을 때 피드백을 너무나 되게 노골적으로 알려주니까 뭐 그런 인내심을 요구하는 장비인 것 같아요. 그런데 이제 다만 조금 아쉬운 거는 가격대가 이 샤프트 자체만으로 지금 이미 퍼터 가격 정도가 지금 좀 하는 것 같으니까 20만원 후반, 중후반? 제가 정확한 가격은 아직 잘 모르겠습니다. 왜냐면 달러 가격이라 가지고 이라고 하니까 여러분들도 혹시 킹라바처럼 퍼터가 너무 안 되는 그런 분들이라면은 훈련이 필요하잖아요. 그래서 새로운 장비로 약간 동기부여도 받을 겸 연습해 보시면 좀 도움이 될 것 같고요. 그리고 이런 점들을 약간 통틀어 가지고 여러분들이 그 퍼터 연습을 조금 더 많이 해서 킹라바보다는 좀 더 잘하는 퍼터가 됐으면 하는 바람에서 영상을 마무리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